네, 반갑습니다. 온코크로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일단은요, 여러분들 한 주 쉬는 즈음에도 이 온코크로스에 대해서는 좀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선거는 잘 하셨을까요? 제가 이런 시간에도 고생한다고 좋아요 버튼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크로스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왜? 얘도 의료 AI인데 AI 다른 거는 올라가는 것 같더라. 테마가 형성되는 것 같더라. 근데 왜 온코크로스만 반응이 없냐? 자, 반응이 없는 게 절대 아니죠. 요 재료가 터지기 이전에 수급과 같이 주가 반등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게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반영이 여기에서 시세가 끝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과거의 움직임이랑 다른 이유가 뭐예요? 계속 맞고 떨어졌던 가격대까지 매물벽이 올라왔단 말이죠. 자, 14,400원을 맞거나 그 다음에 해당 상당 15,000원 구간까지 찍는 경우가 생겨요. 자, 근데 보통 찍으면은 갑자기 급락을 맞아버리는 경우가 반복적으로 형성이 됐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다? 지지를 오히려 이 매물벽에 13,000원대의 이 지지를 유지를 시켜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저점 라인이 더 하방으로 깨질 때는 추세가 빠지는데, 자, 여기에는 이 추세 라인들이 하방이, 자, 여기에서 대비해가지고 좀 올려 세워주고 이번에 지지 라인은 또 상방으로 들어 올려 세운 움직임이기 때문에 결국은 영향을 받아줄 수밖에 없다. 일단은 오늘장에서 반영을 해주기에 시간이 너무나도 짧았어요. 오후장에 자, 이제 100조 예산의 AI에 대한 정부 정책 발표 후보군들의 발표가 있었고, 후보군들이 직접적으로 의료 AI에 관련해가지고 언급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과거에 이런 움직임들이 있었고 의료 AI에 대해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AI의 3위 국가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요. 이미 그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가시화가 되면 될수록 의료 AI는 계속해서 가속화가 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온코크로스가 또 이 아스코가 아직 끝나진 않았거든요. 아스코에서도 암 진단 기술에 대해서 첫 공개를 또 해냈고 참여를 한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고, 자, 이 아스코에 대해서 올라왔나라고 했는데 최근에 AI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것까지 더 붙어주겠구나 라고 하는 거고, 10월에는 또 에스모가 있습니다. 자, 세계의 암학회들 중요하잖아요. 일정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때 온코크로스 움직임 때 같이 움직임들을 체크할 수 있었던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지자를 지고 얌전하게 반등을 조금 끌어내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 다들 뭐 시원하게 돌파하고 날아가는 움직임들은 아니어도 스물스물 급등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요런 아래 꼬리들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선방을 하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반등 자리를 이미 만들어 줬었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 공모가 희망 밴드 자체가 얼마였죠? 12,300원이었어요. 12,300원. 물론 상장 때는 7,000원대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6,000원까지 찍은 적이 있는데 공모가 밴드가 12,300원 상단까지도 걸었거든요. 희망 범위가. 그러니까 지금 현재 14,000원. 사실 이 가격에 희망했던 사람들, 공모주 많이 못 받았던 사람들은 자, 오히려 8,000원, 9,000원에 매수, 12,000원 구간, 그리고 12,300원에서 13,000원 사이 여기서도 매수를 한 인원들이 들어와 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6월이 됐잖아요. 6월짜리에서 자리도 이 추세 라인에서 크게 꺾이지 않는 움직임으로 반등의 추세가 나와주고 있고요. 오히려 여기 아래에 12,500원까지도 눌림이 나올 수 있는데 웬만하면은 추세 라인을 그대로 타주면서 반등을 만들어내는 것이 좋기 때문에 지금 현재 14,000원대 가격의 지지를 확인을 하면 좋겠고, 자, 14,000원 부근인데 13,600원 정도까지도 지금 보면은 일단 한 단계 반등을 주면서 만들었던 가장 최근의 지지 저항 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아래꼬리 찍고 아래꼬리 여기 닫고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주봉에서도 자, 13,600원, 14,000원. 그래서 가장 하단이 13,600원을 단기적으로 요 지지 라인을 잡으면은요, 결국 이거 깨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시간 오래 걸리지 않아서 반등 분명히 튀어나올 수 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께 가격대 라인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4월에 미처 다 못 먹었던 요 수익 구간 이어가는 흐름들까지 체크를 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에 물려 계셨든 어떤 고민을 가지고 홀딩을 하셨든 결국에 수익으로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자, 요런 기간 다 함께 해왔잖아요. 으쌰으쌰 우리 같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힘 합쳐가지고 같이 수익 내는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와 함께 이렇게 영상 브리핑도 도와드리는데 실시간 변수로 이제 충분히 이 전고점을 만들 가격까지는 나왔잖아요. 18%밖에 안 됩니다. 상한가를 찍어버리면은 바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고가가 만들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실시간 분석으로 이제 가격대 라인 잡아드릴 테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온코 매도라고 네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온코크로스도 수익 보고 일부 실현을 하고 나와줘야 됩니다. 어느 정도 이게 다 신규 상장주고 단기주로 튀어나오는 고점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단기 스윙 정도로 잡고 매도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 나는 이제 사고팔고 사고팔고 번거롭게 해서 수수료 날리는 게 조금 아깝다. 그래도 묵혀두면은 이렇게 변수 주지 않고 꾸준히 우상향해가지고 수익을 못해도 60%에서 200% 넘게 쭉 쌓아가면서 먹는 종목 잡고 싶다. 이런 생각 갖고 계시는 분들 집중해 주세요. 그 방법이 또 다 있습니다.
지금 장에 수익 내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5월 달에 매매 전략 어떻게 짜면 좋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일단은 연휴가 지나고 나서 아직 안정권으로 주도 테마를 잡아가는 모습이 아니에요. 주도 테마를 잡지 못하고 너무나 빠르게 손바뀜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장에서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리스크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단타 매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좋거든요. 왜? 한 번 오르면은 수급이 한 곳에 집중적으로 확 쏠려버리니까 급등이 나오고, 급등이 나와서 우리는 수익이다 라고 할 때 이때 수익이 나면은 그냥 더 볼 것도 없이 바로 매도를 쳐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4월 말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4월 말쯤에 요때는 아예 우리가 긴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전에는 어차피 장이 안 좋다, 쉬어두고 신규주 매매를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연휴 끝나고 나서 단기주도 공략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휴 동안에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죠. 보시면 여기 엠디바이스 5월 6일자에 여러분들께 연휴 마지막 날에 요때 바로 매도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바로 장 개장 후에 좀 빠르게 먹으면 되는 종목으로 엠디바이스 공개를 해드리고 6일에 영상 찍어드리고 7일자 수요일 장 전에 문자 발송 나갔어요. 시초가 이하에 들어가가지고 전일 종가 지지까지 보고 지지 커트라인 잡아놓고 자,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 들어갔다. 지금 보시면은 5월 7일자 개장이 시가 보면은 2% 떴고요. 저가가 0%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시초가 이하 2% 범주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다라는 거고요. 12,700원에 지금 지지를 유지를 시켜줬기 때문에 빠르게 아래꼬리 닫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9시에 눌림 매수 기회가 끝났다. 이제 돌파가 들어가고 10% 여기에 상승 파동이 10% 이상 찍히면은 매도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수익률 어떻게 됐나요? 13.6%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보면은 9시 23분에 14,200원 이상 매도로 끝. 매도 치면서 지금 14,430원까지 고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가 눌림폭부터 해서 고가 올림까지 그러면은 10% 넘는 구간이 주어졌고 지금 보면 시간이 어떻다? 장전에 일단 엠디바이스 종목 가격 매수 접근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개장하고 23분 만에 어떻게 10% 수익 구간 맛볼 수가 있었다. 자, 물론 제 6일자의 영상을 보고 7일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시가부터 시가 2% 떠서부터 일단 접근이 들어가셔가지고 고가가 어딘지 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한 4%대, 5%만 먹어도 잘했어요. 수익 났을 때 매도를 했으니까 잘하셨는데 이걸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면은 요 눌림폭 아래 구간을 통해 가지고 최대한 최고점을 찍진 못했더라도 14,200원은 거의 최고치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이 본캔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단타라도 수익률 자체를 더 크게 먹을 수가 있는 전략이 문자 실시간 대응 전략이라는 거예요. 버넥트도 한번 볼게요. 5월 7일자에 이제 연휴 끝나고 개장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찝어드렸던 테마 physical AI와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수급이 버넥트에다가 먼저 들어왔고 시가총액이 낮아서 수익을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가는 순차적으로 사고팔고의 사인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하고 먼저 빠르게 알려드렸던 버넥트 지금 보시게 되면은 8일자 여기 보이시죠? 8일자 목요일에 움직임 확인을 하고 5일 이평선 지지 눌림이 나오고 쌍바닥 반등이 분봉상에서 나와주고 있다. 자, 요 가격 캔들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 버넥트가 8일자에 보면은 여기 5일 이평선 보이시죠? 5일 이평선의 아래 꼬리 지지를 확인을 하고 분봉으로 넘어와서 자, 이게 8일자에 보면은 쌍바닥을 딛는 구간, 자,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에서 분봉상에서 쌍바닥을 확인을 하고 반등 튀어나가는 반등 자리에 반등하고 있는 반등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6,100원 언더에 매수가 들어가고 자, 6,100원 이쯤이겠죠? 언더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11시 24분에 자, 11시 이후때 사인 도와드렸고 그래서 전고점의 몸통을 돌파하는 전고점의 몸통을 일봉상에서 돌파하는 움직임에 11시 51분에 잡아드렸어요. 요 가격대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12시 12분에 7,100원 이상 7,100원에 허들을 잡아드렸고요. 매도가 미리 알려드렸고 수익 실현 오늘 최고점이 될 듯하다. 매도하고 다음에 재공략을 노리더라도 오늘자의 매도 수익 실현하자 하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바로 7,340원 찍었고 이 눌림 구간에서 7,100원대 구간 충분히 이 구간 내내 그러니까 12시, 1시가 되기 전 12시 동안에 한 2, 30분 동안에 이 7,100원의 가격대는 충분히 다 매도가 가능하셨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매수 타점도 2, 30분 동안 진행이 들어가고 매도 2, 30분 동안에 매도 진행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어제자 영상에서는 종목 공개를 도와드리기보다는 금요일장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래서 장전에 미공개 종목을 발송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전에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움직임이 많았는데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사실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장하고 자리 잡은 우리로 발송을 도와드렸고요. 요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일분봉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일봉에서 지지 확인에 들어가가지고 시가 돌파해서 접근해서 오히려 개장하고 5분 여기 시가 본캔들이 뚫어내는 여기부터 지금 보면은 9시 5분이죠. 시가 돌파. 시가 형성했던 가격대 돌파를 나오면서 1430원에서 1460원대. 자, 매수 가격. 자, 여기가 되겠죠. 요만큼의 매수 범주 주어졌고, 자, 여기에서 당일 단타 가능하신 분만 접근을 하셔라. 1600원 오면은 매도를 할 거니까 라고 설명드리고, 9시 37분 이쯤이죠. 44분에 1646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1600원대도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 범위가 꽤나 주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전량 매도를 쳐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욕심 덜고 시총이 600억대라서 급등은 빨리 나오지만 잘못해서 이게 묶여버리면 매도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총이 작은 거는. 그래서 빠르게 매도 치고 나와 버리게 된다면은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요렇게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탈출기에 또 정확하게 1600원 찍고 빠져버리죠. 시장 수급이 워낙에 하루가 다르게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매매를 하려면은 단기 급등하는 애들을 타점을 잘 공략을 해서 잡아가지고 단기간에 수익이 났다 라고 하면 매도를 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매물대가 대략 보이는 애들은 매물대를 잡아가지고 장중에 튀어오르는 거 분봉상에서 만든단 말이에요. 시가부터 만들었던 분봉 캔들을 통해서 조금 더 요거를 가격대 라인 자체를 매물벽을 정해놓고 사인이 들어가는 경우는 먼저 알려드리고, 이 시기에서 움직임의 흐름이 아, 오늘은 여기까지 치고 힘이 떨어지는구나, 요걸 파악해서 접근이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하게 세세하게 들어가니까 종목만 알려드리고 매매했을 때는 몇 퍼센트를 정도를 먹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와가지고 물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초보 투자자라면 아니면은 아예 욕심을 적게 먹고 3% 뛰기라고 하시는 분들은 챙겨가셨겠지만, 이왕 같은 시간에 같은 돈 들여서 매매하는 거면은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을 했을 때 지금 평균적으로 못해도 10% 이상씩을 다 단기 하루 만에 지금 보면은 개장하고 한 1시간 이내잖아요. 한 20분, 30분. 자, 요 정도 타이밍 안에서 수익 실현 바짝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오전장 동안에 단타는 수급이 확 몰리기 때문에 오전장에 진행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전장에 그냥 우리 개장하고 웬만하면 이 1시간 안에 조금 집중해서 5분이라도 알람 받고 매매 진행을 해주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분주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수익 계속 가져가실 수 있고, 자, 요런 식으로 단기 단타 하고 physical AI와 관련된 로봇 주식, 자, 요런 거 순차적으로 이 수급들이 흘러갈 수 있는 거 타이밍마다 사고팔고 사고팔고 사인 도와드린다고 했어요.
요 테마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자, 요런 거 자리 잡는 거 제공. 요거는 단기 스윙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단기 단타 좀 부지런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4407-6279번으로 여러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은 종목 선정부터 가격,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이 타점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가장 여러분들이 같은 기간 대비해서 수익률 크게 먹을 수 있는 이 가격 전략을 다 하나씩 하나씩 알람 사인 받아가지고 그대로만 대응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구독 버튼 딱 눌러두시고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